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카단말기 포스TV는 지난 16년 동안 전국으로 카드 단말기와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 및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요, 저희 키스 정보통신에서 3월 달에 막 출시한 정말 따뜻따뜻한 카드 단말기입니다. NPC-1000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정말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 있는 카드 단말기인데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무선 랜카드를 하나 연결을 하잖아요. 그러면 사무실에 있는 공유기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밖에 나가서 가끔씩 결제할 일이 있죠. 그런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하는 단말기입니다. 밖에서는요, 본인의 스마트폰 핫스팟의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가 한 번씩 밖에서 카드 결제를 해야 되는 일 때문에 무선 카드 단말기를 신청하시는 분들이 지금까지 굉장히 많았죠. 자, 그런 일이 이제는 NPC-1000 모델, NPC-1000 모델이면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NFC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확대해 볼게요. 여기 NFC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다 나와 있죠. 애플페이가 가능하다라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도 기본이죠. 그 다음에 여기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바코드와 QR코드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까지 모두 카드 결제가 가능한 만능 카드 단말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제가 가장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큰 결함이 없습니다. 정말 잘 결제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안에 대용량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뚜껑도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대용량 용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한 번 용지를 교체하게 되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용지를 교체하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용지를 이렇게 교체를 할 때 눌러주죠. 자동으로 절단됩니다. 이렇게 뜯는 그런 단말기가 아니죠. 자동으로 절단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런 대용량이 들어가는, 이렇게 대용량이 들어가는 단말기임에도 불구하고요. 대용량이 들어가면 보편적으로요, 이 단말기 부피가 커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단말기를, 이렇게 큰 대용량 용지를 투입을 하지만 단말기 자체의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사용하기에 편리하죠. 공간 차지가 적어지겠죠. 카운터에요.
<clears throat> 그리고 all white입니다. 물론 테두리는 이쪽은 회색으로 되어 있지만 앞면은 all white이기 때문에, 자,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전원 스위치를 껐다가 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은 바로 카드를 여기에 투입을 해서 카드 결제를 하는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는 이렇게 삼성페이라고 되어 있죠. 삼성페이 결제할 때는 여기에다가 삼성페이를 갖다 대어서 결제할 수도 있고요. 여기 있죠. 여기도 삼성페이라고 쓰여 있죠. 여기에다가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제를 하기 앞서 화면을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화면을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예쁜 배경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것도 하나의 키포인트입니다. 정말 잘 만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 나와 있고요. 자정입니다. 24년 3월 10일입니다. 업체에 대한 명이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KT 기가 2G 웨이브 2 A4 F1 지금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키스 정보통신에서 만들었죠. 그리고 저희 업체, 저희 AS 번호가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버튼에도 이렇게 키포인트로 입력에도 강조를 해서 녹색 테두리로 버튼을 이렇게 감싸 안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정정, 숫자를 바꿀 때 정정 버튼을 쓰죠. 자, 그리고 취소 버튼, 여기는 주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취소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강조를 한 거죠. 어떻습니까? 예쁘죠? 자, 이 단말기 설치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한번 기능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애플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까요? 자, 보시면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요, 자, 아이폰을 이렇게 갖다 대면 됩니다. 아이폰을 여기에 갖다 대면 되는데요. 애플페이 결제할 때는 이걸 멀티패드라고 합니다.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자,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여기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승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때 RF 카드를 읽혀주세요라는 멘트를 하죠. 이때 여기에다가 애플페이를 갖다 댑니다. 자, 볼게요. 애플페이죠? 대보겠습니다. 이렇게 결제됐죠? 용지가 이렇게 자동으로 절단이 되어서 올라옵니다.
자, 그리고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사용하니까 이렇게 주황색으로 강조를 한 거예요. 자, 취소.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을 취소할 때는 직전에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루에도 여러 번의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하루에 뭐 많은 곳은 100군데, 100개의 카드 결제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뭐 200개의 카드 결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어쨌든 그 많은 카드 결제 중에서, 그 많은 신용카드 결제 중에서 마지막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1번 직전 취소해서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2번 신용 반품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만 직전 취소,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신용 반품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1번 눌러볼게요. 자, 1425원이죠. 자, 그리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요. 일자 나와 있죠. 그리고 승인번호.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번호예요. 승인번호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죠? 밑줄 쫙 한 거죠. 금액 1425원. 자, 선택. 자, 맞으면 선택을 해야 되겠죠. 입력 버튼을 누르면 선택이 됩니다. 취소가 됐죠. 1425원. 자, 영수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승인번호입니다. 영수증에서 좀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업체에 대한 정보가 나왔죠. 스마트 시스템이라는 업체고요. 그리고 카드에 대한 정보가 나옵니다. 현대카드로 결제했고, 카드 번호 나와 있고, 그리고 거래일시 나와 있고, 승인번호 나와 있죠. 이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결제 금액 나와 있죠. 이렇게 영수증은 구성이 되는 거예요. 자, 취소 한번 취소했죠? 네. 그 다음에 5만원 이상 카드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5만원 이상 카드 결제할 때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쵸? 5만원 이상 카드 결제할 때는 고객에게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여쭤봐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객이 직접 여기에다가 서명을, 멀티패드에 여기에다가 서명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5만원 이상 결제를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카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5만원 이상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드를 집어넣고요. 53,200원을 해볼게요. 53,200원. 자, 금액을 눌렀죠. 금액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금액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또 이렇게 금액이 입력이 됩니다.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할부 개월수라는 멘트가 나오죠. 고객님에게 여쭤봐야 되겠죠. 고객님 할부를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그럼 고객님 답변을 할 거예요. 일시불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 그냥 입력 버튼 누르면 됩니다. 할부 개월수가 0개월인 상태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게 일시불 거래예요. 아시겠죠? 다시 한번요. 할부 개월수가 0개월인 상태에서 입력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게 일시불 거래고요. 3개월 원하면 3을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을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서명을 해야 되겠죠? 자, 고객에게 서명을 요청하세요. 여기에다가 보시면 자, 이렇게 서명을 하면 되겠죠. 고객이 이렇게. 그러면 카드 단말기에도 이렇게 서명이 표시가 됩니다.
자, 결제되었죠? 자, 결제가 되었고요. 53,200원짜리 결제가 됐습니다. 자, 또 한 가지 한번 결제를 해볼게요. 자, 카드를 집어넣고요. 자, 6,980원을 해볼게요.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이때는 서명할 필요도 없고 뭐 고객에게 몇 개월로 해드릴까요? 할부 개월수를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5만원, 결제 금액이 5만원 이하인 경우에는 모든 거래가 일시불이에요. 그리고 서명을 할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5만원 이상의 카드 결제를 할 때는 고객에게 반드시 물어봐야 되겠죠. 할부로 개월수를 몇 개월 해드릴까요? 그리고 서명도 고객이 직접 이 멀티패드에 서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두 장의 카드를 결제를 해봤습니다. 53,200원짜리하고 6,980원짜리. 자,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취소 버튼 있죠. 자, 눌러보면, 자, 마지막에 거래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1번입니다. 직전. 그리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는 2번에서 하시면 돼요. 1번 눌러볼게요. 자, 보시면 3월 10일 날 결제를 했고요. 승인번호 나와 있죠. 8자리. 금액 중요하니까, 승인번호가 중요하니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자, 선택을 원하면 입력 버튼 누르면 선택이 되겠죠. 취소가 될 겁니다. 6,980원 취소가 됐죠. 자, 그 다음에 53,200원짜리 이걸 취소를 한번 해볼게요. 53,200원짜리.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직전 취소가 아니겠죠. 그 전에 결제한 거니까 신용 반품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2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때 카드를 넣어주세요 라고 하죠. 카드를 넣어주면 되겠죠. 일단 넣어주면 이렇게 뜹니다. 승인 내역이 한 건 있죠. 이 키스라는 NPC-1000의 NPC-1000 단말기의 정말 뛰어난 기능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겁니다. 카드를 집어넣게 됐을 때 그 카드의 결제 내역들을 다 불러옵니다. 만약에 결제 내역이 3개가 있으면 3개 모두 불러오는 거예요. 4개 있으면 4개 모두 불러옵니다. 그걸 다 취소하면 돼요. 자, 승인 내역이 한 건 있죠. 한 건 중에 한 건 있다는 거예요. 3월 10일 날 결제를 했고 승인번호 나오고 금액 나와 있습니다. 자, 선택, 입력을 해서 선택하라. 그 얘기죠. 그 얘기죠. 입력 버튼을 눌러서 선택해라. 입력 눌러보겠습니다. 서명 해주세요. 서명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취소가 될 겁니다. 53,200원이 취소가 됐죠. 이렇게 해서 취소까지 제가 보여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를, 삼성페이 결제는 여기에다 하는 거예요. 이쪽에다가. 고객의 스마트폰 뒷면을 여기에다 할 수도 있고 여기에다가 삼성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삼성페이 결제를 할 때는 여기에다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애플페이 결제할 때 여기에다가 스마트폰, 아이폰을 여기에다 갖다 대어서 애플페이 결제를 했죠. 마찬가지로 스마트폰을 여기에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할 때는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여기 승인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요. 그죠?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시면 자, 여기에 RF 카드를 읽혀주세요. 이 멘트가 나왔을 때 여기에다가 애플페이 결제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뒷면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고 애플페이를 결제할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 가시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에다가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 있고 여기 삼성페이라고 쓰여있죠. 이 부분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쪽에다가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페이 결제를 하거나 여기에다가 멀티패드에 대어서 애플페이 결제를 하거나 삼성페이 결제를 할 때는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된다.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여기 승인 버튼 눌러주시고 1번 신용 승인을 눌러주시고 그리고 금액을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에 RF 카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합니다. 이때 애플페이 결제를 하거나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멀티패드에 대어서요. 자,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스캐너를 통해서 카카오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어요. 카카오페이 결제를 또 할 수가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자, 바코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자, 네이버페이가 그 바코드 결제 방식이죠. 네이버페이 한번 결제를 한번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네이버페이인데요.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입력하게 되면 QR코드가 생성이 되죠. 그죠? QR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이 QR코드를 여기에다 갖다 대면 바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스캐너는 이걸 스캐너라고 그래요. 이 스캐너는요, 이런 QR코드를 읽는 하나의 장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QR코드를 활성화 또 시켜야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스캐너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서 여기 페이프로라고 쓰여있죠. 이 페이프로, 여기 보이시나요? 확대를 좀 해볼까요? 여기 페이프로라고 쓰여 있는데 이 페이프로를 눌러주시고 이때 여기에다가 보시면 카메라에, 즉 스캐너에 QR이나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이런 멘트를 하죠. 이때 되면 돼요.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 대볼게요. 이거 대보겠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금액 누르라고 뜨죠. 금액 눌러주시면 자, 결제가 될 겁니다. 자, 결제됐죠. 그러면서 이렇게 결제됐다라고 3,689원이 결제됐다라고 뜹니다. 스마트 시스템 업체에서 결제를 했다. 이렇게 뜨는 거죠. 이해 가시죠? 이게 바로 이 스캐너입니다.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를 할 수 있는 방식이 바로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결제 방식입니다. 취소해 볼게요. 자, 취소는 여기 4번이죠. 페이프로로 했기 때문에 여기 페이프로 바코드 취소를 하면 돼요. 4번. 그리고 다시 바코드를 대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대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대볼게요. 됐죠? 원글의 승인번호 누르라고 합니다. 영수증에는 승인번호가 있어요. 여기. 승인번호가 가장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300 19388, 19388인가요? 그렇죠? 19388. 승인번호 입력했죠? 199 300 19388 입력. 매출일자 오늘 맞죠? 3월 10일 입력하시면 되고요. 어제 했으면 여기 정정 버튼 있죠. 정정 버튼을 눌러서 어제 날짜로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9일로. 그죠? 오늘이 10일이니까요. 1일 1일이죠. 금액은 3,689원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3,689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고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취소가 됐음을 알 수 있죠. 지금까지요. NPC 1000입니다. NPC 1000을 통해서 모든 카드 결제하는 방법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스캐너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법, 이 스캐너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제가 여기 페이프로를 눌러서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습니다. 페이프로를 눌러준 다음에 자, 이때 카메라에 QR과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라는 멘트를 하죠. 여기에. 이때 여기다가 스캐너에다가 QR과 바코드를 대면 돼요. 스마트폰에 있는 QR과 바코드를 대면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에 깔려있는 QR과 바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식이 바로 카카오페이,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NPC 1000 모델은요. NPC 1000 모델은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멀티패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와이파이 결제, 와이파이로 연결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밖에서는 본인의 스마트폰 핫스팟에 비밀번호를 등록해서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말기 NPC 1000 모델로 선택을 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저희 카드단말기 포스TV에서 이 NPC 1000을 정말 널리 보급화를 시킬 겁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